율튜브 서율이의 다이어리. <laughs> 오늘은 핑크퐁 아기상어 만두 만들기 세트를 가지고 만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고고!
자, 오늘은 무슨 시간인가요?
오늘은 만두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두요?
네.
만두에 들어가는 재료를 좀 소개해 줄 수 있나요?
네. 이거는 치즈예요.
치즈,
그리고 이건 새우예요.
새우,
이거는 만두에 들어갈 속이에요.
만두소,
그리고 이거는 만두 반죽이에요.
만두피죠?
네.
네, 그걸 만두피라고 해요.
네.
이걸 어떻게 할 건가요?
이제 만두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
만두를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네.
그러면 준비 고고 해야죠.
준비, 고고! 그리고 이건 만두 피예요. 일단 여기 속을 이 정도 파서 좀 적당히 넣어서 집어넣어요. 이렇게. 속은 절대 먹지 마세요. 그리고 치즈 좀 더 뿌려줘. 이 정도 뿌려주고. 그리고
물을 좀 발라주셔야죠.
물을 여기 끝에 이렇게 살짝살짝 발라요. 그리고 이제 접어놓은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만두가 이렇게 완성돼요. 이렇게. 이번에 피자 만들 때도 이 반죽을 사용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만두가 완성되는 건데, 요거를 이렇게 속이랑 요거는 절대 먹지 마세요. 이번엔 새우를 넣어볼 거예요. 새우는 다시 집어넣어서 물도 살짝 여기 끝에 발라주고 이제 접어볼 거예요. 오. 조심조심 접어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꾹꾹 해야지 만두가 완성돼요. 이렇게 해야 해요. 자, 만두피를 이렇게 해야지 만두가 이렇게 완성돼요.
만두화처럼 조심조심 올려놓은 다음에 이렇게 만두에 먼저 이렇게 발라줬잖아요. 물도 이렇게 충분히 묻혀줘요. 물도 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치즈를 듬뿍 듬뿍 이 정도 말고 이 정도만. 자, 이렇게 하면 만두가 완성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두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만두피를 한 개 더 만들어서 싶은데 이렇게 만두피 물도 충분히 뭔가 이상해 근데 이 정도 넣어주고 접어주면 된다. 짠! 이렇게 여기가 속이고요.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요. 여러분도 만들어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네. 이걸 이렇게 떼서 속을 먼저 이렇게 떼주고 더 넣어야 해요. 더 넣어야 해요. 안 그러면 손만. 그리고 물도 이 정도만 묻히면 되겠다. 이 정도만 바르고 치즈도 먼저 위에서부터 잡아야지 안 떨어져요. 짠!
이렇게 3개나 벌써 만들었어요. 네, 4개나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지 잘 모르겠어요. 이 치즈가 구워지면 맛있어요. 치즈만두 먹을 거예요. 속부터 넣어서 물에 찍어줄 거예요. 이렇게 엄마도 지금 만드는 중이에요. 엄마 소개 좀 해주십시오.
엄마는 서율이 만두 만든 걸 다듬어 주고 있어요. 점점 요구사항이 이제 디테일해지네.
이제 여러분 만두가 나왔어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근데 일단 <laughs> 뜨거워서 치즈를 잘 잘 거예요. 누구야? 누구야 확실해? 누구야 확실할 거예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 이걸로. 이거. 제가 만든 게 너무 잘. 오늘은 이 만두를 먹어볼 건데 좀 호호 식혀서 먹어요. 맛있어요. 오늘 여기 속은 이렇게요.
여기 속도 좀 보여줘봐요. 무슨 맛이에요 지금? 우리 뭐 넣었었죠?
치즈, 네, 치즈 만두예요.
치즈? 치즈 만두예요? 오.
오늘 만두 만들기 대성공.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꼭이요.